안녕하세요. 인사이트멘토 박정혁 대표입니다. 조금 전에 올린 영상에 이어서 좀 추가로 드릴 말씀이 있어서 또 바로 이어서 영상을 지금 찍어봅니다. 제가 이제 조금 전에 대학원 진학의 근본 이유라는 영상을 찍었고 또 거기에 대한 말씀 세 가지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덧붙여서 이런 경우라면은 예를 들어 반대로 대학원 진학을 하면은 실망하게 되는 경우, 대학원 이런 마음으로 대학원에 진학하면은 실망하게 되는 경우 세 가지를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앞에 영상에 다 담으려고 했더니 너무 좀 길어질 것 같고 또 내용의 흐름이 좀 깨질 것 같아 갖고 일단 제가 지금 별도 영상으로 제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에서는 좀 제가 너무 좋은 얘기만 다룬 것 같아 갖고 또 반대로 실망을 하게 되는 또 이런 대표적인 경우 세 가지를 제가 소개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이 두 영상을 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영상을 다 보시고 판단하셔야 여러분이 어, 진학에 대해서 더 현명하고 더 좋은 결정을 내릴 수 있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본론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음, 보통 이제 대학원에 진학하는 이제 이유는 다양하지만 이제 이렇게 좀 잘못된 이유, 어떻게 보면 좀 뭔가 이렇게 실망을 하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가지고 대학원에 진학하다 보니까 대학원 생활도 잘 할 수가 없고 또 가는 대학원 생활하는 동안에도 자꾸 갈등하게 되고 또 당연히 졸업을 앞두고도 좋은 결과가 안 나오고 또 졸업 후에 또 꼬이고 뭐 이런 악순환이 자꾸 반복됩니다. 왜 그럴까요? 도대체 어떤 이유로 진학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꼬여버릴까요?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학원을 마치 의무교육처럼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뭐냐, 초등학교 졸업했으니까 중학교 가고, 중학교 졸업했으니까 고등학교 가고, 고등학교 졸업했으니까 대학 가고, 이런 것처럼 대학 졸업했으니까 대학원 가고, 이런 분들이 의외로 많으십니다. 여러분 들으실 때 되게 황당하죠? 안 그렇습니다. 정말 많습니다. 주변에. 이런 분들 백 퍼센트 후회하죠. 그냥 연장선을 생각하고 가시는 분들은 뭐 백 퍼센트 깨질 수밖에 없죠. 그것은 뭐냐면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특히 석박사 과정은 기존의 초중고 대학까지 그냥 수업만 듣는 수업 위주의 과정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공계는 랩실이나 이렇게 실험이나 이런 것들도 많고요. 그리고 소위 말하는 문과, 상경계를 포함한 문과 쪽도 단순히 수업 중심이 아닙니다. 뭐 토론도 해야 되고 발표도 해야 되고 또 뭐 공동 연구도 해야 되고 논문도 써야 되고 너무 스타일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적극적이고 주도적이고 이런 사람들이 내가 하고 싶은 공부를 해야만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과정이지 그냥 수동적으로 수업 듣는 과정이 아니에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쭉 이어지는 연장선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석박사 과정은. 그런데 대학원을 마치 이렇게 대학 다음에 있는 연장선상 이렇게 생각을 하셔갖고 많이 실망을 하시고 또 이런 분들이 대학원 생활을 잘 못해요. 그리고 당연히 결과가 나쁘고요. 그러니까 절대로 대학원 과정은 이 의무교육, 소위 말하는 교육 과정에 뭐 이렇게 연장, 연장선상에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 두 번째, 대학원은 취업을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많은 분들이 내가 대학원에서 이 년 뭐 아니면 이 년 반 공부하면은 더 좋은데 취업할 수 있을 거야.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자꾸 취업 목적으로 조금 더 좋은 스펙용으로 이렇게 가시면은 백 퍼센트 후회하죠. 그리고 가서 여러분이 그 이 년 동안, 이 년 반 동안 견딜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무조건 취업용으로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진로도 풀리는 거고 또 좋은 자리에 갈 수 있는 여러 가지 기회나 계기를 여러분이 잡을 수 있고 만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셔야지 오직 난 취업할래, 조금 더 스펙 더 쌓고 해갖고 취업할래 이런 마음으로 가시면 여러분 백 퍼센트 깨지고 여러분 후회합니다. 세 번째, 여기는 상, 이 세 번째는 상당히 좀 여러분이 많이 오해를 하는 부분이어서 제가 넣었는데요. 배운 내용을 써먹겠다 막 이런 마음으로 가시면은 여러분 실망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러시죠. 이론과 실제는 다르다. 뭐 이론과 실무는 다르다. 그런데 보통 이제 이런 말할 때 어떤 식으로 말해요? 뭔가 이렇게 이론적인 거는 좀 이렇게 하대하고 비아냥거리죠. 실전과 다르다 이러면서. 그리고 막 가끔 또 이렇게 좀 꼰대 같은 과장님, 부장님, 뭐 이사님 이런 분들이 아 그거 배워도 소용없어. 실전은 달라, 실무는 달라 이런 분들 있죠. 근데 제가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여러분, 뭔가 이렇게 일이라는 거 아니면 그리고 어떤 분야라는 게 발전 단계가 있잖아요. 뭐 일 단계, 이 단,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이렇게 만약에 발전 단계가 있다면은 그게 뭐 있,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죠. 만약에 지금보다 더 좀 낮은 기술, 더 옛날 기술이 일 단계라면 지금 쓰는 게 뭐 오 단계다 뭐 이런 식으로 단계가 있다면 여러분 이론이 단계가 높을까요? 실무가 단계가 높을까요? 이건 <laughs> 여러분 또 막 다양한 대답이 있을 것 같은데요. 거의 대부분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이론이 더 단계가 높습니다. 실무는 이론보다 훨씬 낮은 단계입니다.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요즘 뜨고 있는 인공지능이나 뭐 머신러닝, 강화학습 이런 것들이 이론상으로 논문에는 언제부터 소개된 건지 아십니까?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부터 이런 인공지능, 뭐 머신러닝, 뭐 강화학습, 그리고 뭐 패턴 인식으로 뭐 하는 이런 것들이 있죠. 데이터 사이언스, 뭐 예를 들어 이미지를 보여주고 이것이 강아지인지 고양이인지 뭐 분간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 이런 기술들이요, 이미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논문으로 나와 있던 겁니다. 이론적으로 그리고 수학적이고 계산적이고 이런 것들이 다 증명이 되고 다 된 거예요. 이미 칠십, 팔십 년대는 거의 완성 단계까지 이르렀어요. 인공지능의 거의 모델링이나 이렇게 수학적이고 통계적인 개념들은. 그러면은 생각해보면, 아니 알겠는데 왜 그럼 칠십 년대, 팔십 년대는 그런 걸 적용을 못했어? 라고 물어보신다면은 그때는 컴퓨팅 기술도 안 됐고요. 컴퓨터가 그만큼 발전을 못한 거죠. 그리고 이런 무선 인터넷이나 이런 뭐 사물 인터넷, 뭐 이런 통신 기술 이런 것들도 상당히 또 발전을 못했고, 이런 것들이 받쳐주지 못했기 때문에 그랬던 것뿐인 거지 이미 이론적으로는 다 나와 있어요. 이 말은 뭐냐? 여러분이 너무 이론적인 거에도 집착할 필요 없지만 반대로 실무라는 것에도 집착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사실은. 여러분이 이론만 제대로 배워도 실무는 조금만 여러분이 교육훈련 받아보시면은 다 할 수 있습니다. 이론을 모르기 때문에 실무를 못하는 거지, 이론을 알고 약간의 실무 교육만 받으면은 실무나 실전은 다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괜히 이렇게 이론적인 배경이 없거나 그런 깊이 있는 것들이 안 돼 있는 분들이 여러분이 요즘 유행하는 라떼는 말이야, 라떼는 말이야, latte is horse, 라떼는 말이야 이러면서 실전은 다르고 실무 남자란 마 현장에서 굴러야 되고 마 이러잖아요. 그게 사실은 좀 이게 좀 꼰대스러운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뭐냐, 배운 내용을 써먹는다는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습니다. 왜냐? 이론이 실무보다 더 앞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발전 단계 상으로는. 그러니까 좀 여러분 좀 유연하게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뭔가를 써먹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대학원을 가시면은 실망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여러분은 오 단계가 아니라 십 단계, 십일 단계를 배우고 있는 거예요, 대학원에 가서. 근데 딱 졸업해서 현장에 가보니까, 회사에 가보니까 아니 또 오 단계, 육 단계 이런 거 하고 있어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단순히 취업용, 뭐 배운 걸 써먹겠다 이런 마음으로 가시면은 대학원에 실망합니다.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학원은 의무, 의무교육이 아닙니다. 계속, 어, 초중고 대학에 이, 이어지는 연장선상이 아닙니다. 두 번째, 대학원은 취업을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세 번째, 대학원에서 배운 내용을 실전에서, 현장에서, 기업에서 써먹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은 실망합니다. 어쨌든 이런 세 가지 때문에 보통 대학원 생활에 크게 회의감을 느끼거나 실망하는 분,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이 이외에도 뭐 지도교수와 갈등도 있을 수 있고, 같이 공부하는 대학원 동기 선후배들 간 갈등, 갈등이 생길 수도 있고, 생각과 다르게 좀 이론적인 부분이 안 맞을 수도 있고, 또 전공 분야가 학부 때 배웠던 내용과 석박사 내용이 너무 갭이 큰 경우도 있고, 뭐 이유는 다양합니다만 그런 경-, 그런 경우 다 빼고 실제로 제가 어, 많이 접했던 사례들 중심으로 말씀드리고, 어떻게 보면 여러분이 실제로 많이 겪는 세 가지를 뽑으면은 지금 소개해드린 세 가지가 더 가깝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런 세 가지 이런 오해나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진학하기보다는 요 전에 있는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좀 이런 근본적으로 대학원에서 배울 수 있는 것들, 그런 것에 포커스를 맞추고 또 그렇게 준비하고 또 그런 기대감을 갖고 하시는 분들은 많이 얻어갈 것이고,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다룬 이런 세 가지 오해를 가지고 진학하시면은 대학원 생활이 잘 즐겁지 않고 결과도 좋지 않을 것이고 졸업 후에도 좋은 결과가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이 두 영상을 통해서 현명하게 잘 판단하시고 또 현명하게 잘 결정하셔서 여러분이 대학원 진학을, 어, 필요하신 분들은 과감하게 하시고 필요하지 않은 분들은 또 과감하게 진학을 안 하시는 그런 결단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